21세기 동북아 시대, 비전화된 미래와 사회적 사명을 갖고 국제적 감각과 무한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스탠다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제주 한라대학교는 끊임없이 변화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취업에 강한 대학, 제주 한라대학교. 1969년 사학여정의 첫 발을 내디딘 제주 한라대학교. 시대가 가장 필요로 하는 실용부문과 학과를 통해 그 시대의 젊은이들이 언제나 최상의 미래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이끌어왔습니다. 전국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높은 취업률. 그 놀라운 성과는 끊임없이 도전해온 제주 한라대학교의 가치를 더욱 빛내주고 있습니다. 21세기 아시아의 주역이며 세계화 교육의 중심 제주 한라대학교는 스위스 호텔학교, 영국 치체스터 대학교, 호주 뉴캐슬 대학교, 중국 합비대학교 등 해외 명문대학들과 복수학위 과정 운영 및 동일한 교육 프로그램 운영 등을 통해 세계 속의 대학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 및 호주, 일본 산업체와의 해외 취업 프로그램 운영 등 전 세계 유수의 명문대학들과의 자매결연 및 활발한 국제교류를 통하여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세계 수준의 교육을 실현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인재양성대학 제주 한라대학교. 이곳에서 성장한 2만 5천여 프로페셔널들은 세계화의 주역으로서 사회 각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며 자신의 가치와 학교의 명예를 드높이고 있습니다. 제주 한라대학교가 취업에 강한 이유는 특성화된 실용교육 체계와 노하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정규생의 국가 면허나 공인 자격을 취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공 능력 인증제, 호주 뉴캐슬 대학과 연계한 문제중심 학습법 PBL, 정규 교육과정과 2+2, 3+1 학사학위 과정을 운영하여 교육 기회를 계속 보장하며 졸업 후 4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도록 한 학사학위 과정, 전공 동아리와 중소기업청으로부터 우수 창업 동아리로 지정된 창업 동아리, 디지털 캠퍼스를 기반으로 한 정보화 교육, 외국어 능력을 함양시키고 해외 연수와 유학 기회를 제공하는 세계화 교육, 책임지도 교수제, 졸업생 리콜제, 졸업생 추수 지도제 등 입학에서부터 졸업 이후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과의 산학협력과 취업 관련 프로그램을 적극 개발 운영하여 취업률 전국 최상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주 한라대학교는 교육부를 비롯한 정부 부처로부터 교육역량 강화 우수대학 및 산학협력 선도 전문대학 등 국제화 거점대학교로 선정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제주 한라대학교 부속기관들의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지원과 활약에 기인합니다. 제주는 물론 아시아 최고 수준의 복합문화교육관이자 관광실습관이 될 금호 세계교육관, 글로벌 대학, 글로벌 실용인재 양성을 지도하는 국제교류센터, 그리고 산학협력단 산하의 PBL 교육연구원과 한라 스토니브룩 응급의료교육원, 창업보육센터와 교육과정 및 강의 수월성 제고를 위한 교수학습 지원센터, 성인교육을 통하여 새로운 직업선택의 기회를 제공하는 평생교육원, 의료복지 관련 교육을 지역사회에 활용하는 의료복지교육연구원, 제주도의 음식 문화를 선도하는 푸드아트센터, 맞춤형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서비스 지원센터, 그 외 다양한 연구기관들과 부속기관들은 학생과 교직원, 대학의 지속적인 성과 창출을 위해 적극적인 지원 활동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제주 한라대학교의 모든 학과는 우수한 교수진의 진두지휘 아래 취업 불패 신화를 기록하며 글로벌 리더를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제주를 대표하는 세계적 수준의 간호학부는 45년 전통을 바탕으로 매년 우수한 간호 인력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교육 방법으로 높은 국가시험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는 간호학부 및 보건학부는 국내 대형 의료기관과 의료 전문 분야 취업은 물론 해외 연수 및 유학 기회를 제공하여 세계가 원하는 보건 의료인 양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글로벌 역량을 갖춘 관광인재를 양성하고 있는 관광학부는 국내 관광산업 진출은 물론 전 세계 호텔 및 관광산업과 연계된 취업 네트워크를 통해 해외 진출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교 교육과 실천 경험이 조화를 이루는 사회복지학부는 사회 서비스의 과제와 core skill TLP 교육의 장점을 살려 정보화 시대에 부응하는 사회복지 전문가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교육부를 포함한 정부 여러 부처로부터 수년간 디지털 콘텐츠 분야 특성화 우수대학으로 지정받은 정보기술 건축학부는 현장 실무형 역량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여 국내 우수 산업체 취업은 물론 해외 대학 유학 및 다국적 기업으로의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한 4년제 학사과정인 마사학부는 각 분야의 우수한 교수진을 확보하여 현장 실습 등 실무 중심의 특화 교육으로 우리나라 최고의 말산업 전문가를 키우고 있습니다. 대중과 소통하는 현장 중심 전문인 양성에 힘쓰고 있는 예술학부는 국제화 시대에 걸맞는 맞춤형 교육으로 미래의 예술인 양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제주 한라대학교의 모든 학과는 지역과 시대에 맞는 차별화된 교육으로 글로벌 시대를 이끌어갈 핵심 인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제주 중심부에 위치한 도심 속 캠퍼스와 편리한 교통, 도시문화의 혜택을 다양하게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입지를 자랑하는 제주 한라대학교. 두려움 없는 도전의 기회와 폭넓고 깊이 있는 문화체험이 가득한 캠퍼스 라이프. 수많은 혜택과 유비쿼터스 기반의 디지털 캠퍼스에서 누리는 자유로움. 낭만과 열정이 공존하는 젊음의 캠퍼스. 특히 제주의 대표 문화공간 한라아트홀은 다채롭고 수준 있는 공연으로 학생들의 내면까지 채워가고 있습니다. 젊음의 감성을 불어넣는 제주 한라대학교. 이곳에서 세계를 향한 젊은이들의 꿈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언제나 변화하고 준비하는 대학. 대한민국의 내일을 여는 아시아의 중심대학. 국제화를 향한 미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대학의 모든 역량과 전력을 집중해 가고 있습니다. 제주 한라대학교에 들어서는 그 순간, 새로운 미래, 꿈꾸던 미래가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제주 한라대학교.